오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서 49장 23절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49장 23절로 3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봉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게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과 문빗장이 없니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밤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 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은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날씨가 조금 이제 풀리기 시작합니다. 봄이 옵니다. 인생엔 언제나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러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많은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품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오늘 나오는 다메섹, 지금 이제 다마스커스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게달, 하솔, 엘람에 대한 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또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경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자들에게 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본문으로 좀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는 23절부터 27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다메섹에 대한 예언입니다. 다메섹은 북쪽으로부터 재난이 몰려올 것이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본문 말씀 23절 말씀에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이 땅은 바닷가와 접목해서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메섹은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했던, 여러분 잘 아시는 아람, 들어보시는 아람의 수도입니다. 상업도시이고요. 경제적으로 아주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맛과 아르밧은 그 아람 땅에 있는 것 중에 북쪽에 있는 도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재난이죠. 이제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한 재난의 소식이 빠르게 이제 수도인 다메섹에까지 전달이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이는 일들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다메섹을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째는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의 충돌입니다. 아람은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입니다. 여러분 아람 하면 여러분들 아람 장군 나아만 기억하십니까? 예, 문둥병 나병으로 고생을 하고 했지만 또 이것들을 다 고쳐주는, 엘리사 고쳐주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왕기하 6장에 보면 도단에서 또 엘리사를 잡으려고 둘러쌌던 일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시고 그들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런데 또 와서 7장에 보니까 사마리아를 포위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굶어 죽는 참혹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약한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그들을 또 내어 쫓고 하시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중요한 또 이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이들의 방탕함 때문입니다. 이들의 방탕함. 25절 말씀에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상업 도시였던 다메섹은 엄청난 부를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를 이들은 올바른 데 쓰지 못하고 향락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십니다. 사람이 참 이상한 게 가난하고 힘들 때는 먹고 살 것만 있으면 감사한데 풍성해지고 넉넉해지면 자신도 모르게 왠지 향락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정신을 바싹 차려야 합니다. 정신을 바싹 차리지 않으면 한순간에 넘어갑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뭐냐면 자신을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자신에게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아람 왕의 호칭이 있는데 이 호칭이 뭐냐면 벤하닷이라고 합니다. 이 벤하닷이 바로 무슨 뜻이냐면 신의 아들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단이라는 것이 벤이 아들이라는 뜻인데 신의 아들. 그래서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를 신의 아들이라고 칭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우리 로마 시대 때 로마의 황제가 어떤 뜻입니까? 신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요와 향락은 스스로를 신이 되게 만듭니다. 풍요와 향락에 빠지는 사람은 스스로를 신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삶의 중심을 자기에게 두는 거죠. 자기에게 다 맞춰야 되고 그 돈으로 많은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하고 그 돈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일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세상의 향락에 빠지면 방탕하게 되고 방탕한 사람은 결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매주 두 주인을 섬긴다고 합니다. 주중에는 저녁마다 가서 술집에서 주님을 섬기고 주일날은 교회에 와서 우리 주님을 또 섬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이중생활, 두 주인을 섬기는 생활에서는 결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질의 풍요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또 이웃을 위해서 쓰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풍성히 채우실 때 하나님께 주신 이 풍성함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자세는 단지 간장 종지처럼 작은 그릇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풍성히 담기를 원하면 최소한 그 포도주를 담아놨던 그 큰 포도주 항아리 정도는 돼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텐데, 마음의 자세는 간장종지처럼 해놓고 하나님께 은혜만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주는 돈은 돈이 아니라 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이 풍성한 재정을 가지고 어떻게 쓰일지, 내가 이걸 주시는 것들을 관리하지 못하면 향락과 또 이런 것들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걸 주실 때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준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학개서 2장 8절 말씀에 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 가운데 풍성한 재정을 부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지만 이 재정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 흘러나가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내용은 우리 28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게달과 하솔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을 보내서 게달과 하솔을 공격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의 양떼와 가축을 약탈하고 그 땅에 영원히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황무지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본 말씀 29절입니다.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자, 그럼 게달과 하솔이 저지른 죄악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들은 성경에 보니까 유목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달은 이스마엘의, 여러분 잘 아시죠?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들은 교만하고 잔혹했습니다. 다른 민족을 침략하고 약탈하며 이들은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있는 것들을 불법적으로 빼앗는 죄악을 저지른 겁니다. 불법적으로 빼앗는 저지를 죄악. 이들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약자를 보호하지 않았으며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았던 이기적인 사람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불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 이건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잠언 22장 22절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라고 쓰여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분들 반드시 세상에는 약자와 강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자와 강자, 약육강식의 법칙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법칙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법칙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이 정한 법칙입니다. 강자는 약자를 핍박하는 사람이 아니라 강자는 약자를 어떻게 됩니까? 보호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보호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험하게 함부로 말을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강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지 않는 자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이들을 끌어안을 만한 넓은 가슴이 있어야 합니다. 강자는 약자를 보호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약자들에게 전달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지 않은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고 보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나 고아와 과부와 약한 자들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들을 또 우리가 돌봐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33절 말씀에 보니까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약한 자에게 물을 한 잔 떠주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하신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주 오늘 본문에 있는 33절의 말씀처럼 그 땅 가운데 영원히 황폐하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겁나는 심판입니까? 여러분, 주변에 계신 약한 자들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들을 함부로 무시하지 마십시오. 못 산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학벌이 짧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약한 자들에게 우리에게 붙여주신 것은 그들을 섬기며 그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증거돼야 됨을 믿습니다. 긍휼함을 입은 사람의 도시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전달돼야 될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34절부터 39절까지는 엘람에 대한 예언입니다. 엘람에 대한 예언입니다. 엘람은 지리적으로 페르시아만 북쪽, 현재 이제 이란의 남서부에 있는 고원지대이고 쿠르스탄이라는 지역이 이 지역이라고 합니다. 유다와는 거리가 좀 먼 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통치 안에 이곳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 말씀 보니까 엘람의 활을 꺾으시고 그들을 여러 나라로 흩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엘람에 대한 또 회복시키시다는 말씀이 이 본문 안에 34절과 39절 말씀에 있습니다. 먼저 35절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대 전쟁에서 활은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멀리 있는 적을 갖다 맞출 수 있는 활은, 엘람은 이 활을 잘 다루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쟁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전쟁에 능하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전쟁을 많이 했다는 뜻입니다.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싸움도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하는 법입니다. 이들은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활, 강력한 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이러한 생각들이 다 잘못된 생각을 오늘 본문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착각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하는 것이 착각이었다는 겁니다. 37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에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괜찮겠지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뭐 어떤 일을 당해도 나는 괜찮겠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을 바싹 차려야 됩니다. 우리 가정은 우리 애들은 괜찮겠지. 아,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니까 우리 애들은 괜찮겠지. 여러분, 정신 바싹 차려야 합니다. 우리 회사는 괜찮겠지. 우리는 뛰어난 것이 기술이 있으니까 우리는 괜찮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괜찮겠지. 또한 똑같습니다.
언제나 주변에는 나보다 강한 상대가 있고 또한 언제나 나는 위급함 가운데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평소에 나무에 잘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만하면 망합니다. 자만하면 망합니다. 실수는 평소에 잘하던 것을 못할 때 실수가 생기는 법입니다. 운전을 잘하는 사람들이 교통사고를 내는 법이고요. 운전에 자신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하다가 다치는 법입니다. 절대로 나는 사기를 당하지 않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보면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은 으뜸 가는 활을 가지고 있다. 활을 의지했던 엘람은 막강한 힘을 자랑했지만 앗수르의 왕에 정복당합니다. 그리고 약소국으로 전락이 되었고요. 후에는 또 메대와 바사에게 합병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에스더서에 보시면 수도 바사는 하고 나옵니다. 거기가 바로 우리 바사 제국의 수산이죠. 죄송합니다. 수도 수산은 나중에 바사 제국의 중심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 나보다 더 자랑하고 더 뛰어난 사람들이 언제나 있는 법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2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뭘로 망합니까? 칼로 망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또 이 엘람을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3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들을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한 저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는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엘람에 관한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러분들 사도행전에 이 엘람에 대한 얘기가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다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에서, 여기서 엘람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 2장은 성령의 충만함, 오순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들이 방언으로 말할 때 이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들 가운데 엘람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 돌아오게 하신 거예요. 돌아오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 가운데도 하나님의 자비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그분들의 사람들의 현재를 보지 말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하실 것입니다. 토요일 날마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많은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가족의 구원을 놓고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이는 것이 전부가 다 아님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선포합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물질을 의지하고 향락에 빠진 자들, 또 다른 것들을 불법적으로 빼앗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며 향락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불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탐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에 혹여나 있는 모든 교만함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일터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을 지켜주셔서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